장어는 고소한 맛과 풍부한 영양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그러나 장어와 잘 어울리지 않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특히 복숭아는 장어의 고지방 성분과 만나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장어는 지방 함량이 높지만 불포화 지방산이 60% 이상 포함되어 있어 혈관 건강에 유익한 영향을 미칩니다. 혈관에 쌓이는 콜레스테롤을 억제하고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주지만 고지혈증이 우려되는 사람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장어는 비타민 A, B1, B2와 단백질이 풍부하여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중요하며 부족할 경우 시력 저하와 치아 발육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편 장어를 조리해 먹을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양념구이 장어의 열량은 100당 289kcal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나 비만인 사람에게는 너무 높은 편입니다. 또한 장어와 유기산이 풍부한 복숭아의 조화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이 둘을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유기산은 지방의 소화를 어렵게 하며 지질 흡수를 억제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어를 즐길 때는 다른 음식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성질의 장어는 몸에 열이 많은 사람에게도 맞지 않습니다. 고지방 장어는 특히 통풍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해로울 수 있으니 자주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장어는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의 조합을 고려하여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요소들로 건강을 지키면서 장어의 맛을 즐겨보세요.